백중날, 이 세 가지만 하면 집안의 운이 달라집니다. 부처님 말씀. 예로부터 백중날은 지혜로 어두움을 밝히는 날이라 전해집니다. 조상과 이웃, 살아있는 모든 중생을 향한 크고 깊은 자비가 피어나는 날. 백중날을 맞으며 우리 집안에도 밝은 운이 깃들길 기도합니다. 세상은 때때로 우리를 가로막는 어두운 기운으로 흔들리게 하지만 그 어둠을 걷어내는 방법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라 이 세 가지를 마음에 새기면 우리 집안의 기운은 다시 맑아지고 평온과 복이 깃들게 됩니다. 백중날, 불안한 마음을 달래고 새로운 운을 맞이할 수 있는 소중한 기회입니다. 그동안 쌓인 업장과 어두운 기운을 씻어내고 마음의 평화를 되찾을 때 집안의 모든 복이 새롭게 흘러들어올 것입니다. 지금부터 백중날 반드시 기억해야 할 세 가지 실천을 부처님의 지혜를 빌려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이 작은 실천들이 당신의 가정에 빛이 되어주길 조용히 함께 걸어가겠습니다. 일부 백중날의 의미와 부처님의 자비. 백중날은 예로부터 부처님의 큰 자비가 온 누리에 퍼지는 날이라 전해집니다. 살아있는 이들의 업장을 씻고 떠나간 이들의 외로운 혼도 부처님의 빛으로 편안히 이끌어주는 날. 그것이 바로 백중의 참된 뜻입니다. 이날은 단지 조상을 기리는 제사의 날을 넘어 모든 중생을 향한 연민과 회향의 날이기도 합니다. 내 가족을 넘어 이웃과 모든 중생에게까지 마음을 나누는 자리. 부처님의 가르침은 결코 좁지 않았습니다. 백중날을 맞이하면 우리 마음속에 쌓여있던 어두움도 조용히 살펴볼 수 있습니다. 나도 모르게 쌓아온 탐욕의 그림자, 성냄의 불씨, 어리석음의 허물들이 내 삶을 어지럽히고 집안의 기운을 흐리게 했음을 돌이켜보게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이 어두움을 깨끗이 씻는 가장 큰 힘이 자비라고 가르치셨습니다. 자비는 단순히 연민을 넘어 나의 마음을 비추어 살피고 타인의 고통까지 함께 끌어안는 크고 담대한 힘입니다.
백중날의 기도와 공덕은 바로 이 자비에서 비롯됩니다. 조상을 위하는 마음도 결국 살아있는 이들에게 전해지는 자비이며 지금 이 순간 내 곁에 있는 이들에게도 자비를 나누어야 한다는 깨달음이기도 합니다. 이날 부처님 앞에 공양을 올리고 마음을 다해 참회하며 조상과 이웃을 위해 회향하는 것은 곧 나 자신을 위한 길이 됩니다. 왜냐하면 자비는 돌고 돌아 나에게로 다시 흘러오기 때문입니다. 자비가 있는 곳에는 탐욕과 미움이 설 자리가 없습니다. 자비가 깃든 집안에는 밝고 선한 기운이 머물게 됩니다. 백중날을 맞아 이 마음을 되새기며 부처님의 큰 자비가 우리 삶을 어떻게 밝혀줄 수 있는지를 조용히 되돌아보길 바랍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라 한 걸음씩 걸어가면 그 자비의 빛은 우리의 집안에도 머물러 끝내 평온과 복을 이루어 줄 것입니다. 이제부터 백중날에 실천하면 좋을 세 가지 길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 작은 실천들이 당신의 삶에 그리고 당신의 가족에게 맑은 바람이 되어 닿기를 마음 다해 기원합니다. 이 부 첫 번째 실천, 마음의 빚을 씻어내는 참회. 백중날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마음의 빚을 씻어내는 참회입니다. 참회는 내가 지은 허물과 잘못을 솔직히 바라보고 마음을 바로잡는 첫걸음입니다. 우리는 살아가며 알게 모르게 많은 빚을 쌓습니다. 말로 지은 빚, 행동으로 지은 빚, 마음으로조차 지은 빚. 이 빚들은 나의 삶을 무겁게 하고 내 가족과 집안의 기운마저 탁하게 흐리게 만듭니다. 부처님께서는 참회를 통해 그 무거운 짐을 내려놓으라고 가르치셨습니다. 내가 저지른 잘못을 똑바로 바라보되 자책에 머물지 말고 다시 새롭게 살아갈 수 있는 용기를 내라고 이르셨습니다. 참회란 스스로를 비난하는 것이 아닙니다. 부끄러움을 알아차리고 마음을 정화하여 더 나은 나로 거듭나겠다는 다짐입니다. 이 다짐이 바로 집안의 어두운 기운을 걷어내는 가장 강한 힘이 됩니다.
백중날 불 앞에 앉아 부처님의 이름을 부르며 지난날의 잘못을 하나씩 떠올려 보세요. 거기에는 가족에게 상처 준 말이 있을 수 있고 이웃에게 소홀했던 마음이 있을 수 있습니다. 심지어 스스로를 아프게 한 미움도 있을 것입니다. 그 모든 것을 숨기지 말고 꺼내어 놓으십시오. 그리고 부처님께 고합니다. 이 잘못을 다시는 되풀이하지 않겠습니다. 이 마음으로 살겠습니다. 부처님의 지혜로 저를 비추어 주십시오. 이렇게 다짐하며 참회의 눈물을 흘린다면 그 순간부터 당신의 마음은 한층 가벼워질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진심으로 참회한 마음에는 새로운 복이 깃든다고 하셨습니다. 과거의 업장을 씻어낸 자리에 맑은 씨앗이 자라기 시작하기 때문입니다. 마음의 빚을 씻지 않으면 아무리 공덕을 쌓아도 그 빚이 자꾸 발목을 잡습니다. 그래서 백중날의 첫 번째 실천은 참회가 되어야 합니다. 마음을 맑게 하고 스스로를 용서하며 가벼운 마음으로 공덕을 쌓을 수 있는 바탕을 마련해야 합니다. 당신의 참회는 곧 집안의 참회이기도 합니다. 한 사람이 밝아지면 그 밝음이 가족을 비추고 가족의 밝음이 또 이웃에게 전해집니다. 참회는 작은 듯하지만 가장 넓게 퍼져나가는 부처님의 첫걸음입니다. 오늘 조용히 마음을 내려놓고 참회의 시간을 가져보십시오. 그 순간 당신의 집안에 깃든 탁한 기운도 함께 씻겨 내려갈 것입니다. 삼 부 두 번째 실천, 공양으로 쌓는 집안의 복덕. 백중날의 두 번째 실천은 공양을 통해 집안의 복덕을 쌓는 것입니다. 공양이란 단순히 음식을 올리는 의식이 아니라 마음을 담아 부처님께 감사와 존경을 드리는 행위입니다. 또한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르는 이들과 모든 중생에게 나눔의 마음을 전하는 큰 행위입니다. 부처님께서는 공양의 마음을 소홀히 여기지 않으셨습니다. 내가 가진 가장 소중한 것을 기꺼이 내어놓을 때 그 공덕은 헤아릴 수 없이 커진다고 하셨습니다.
그것은 내 집안의 밝은 기운을 키우는 씨앗이 되어 오래도록 이어지는 복으로 돌아옵니다. 백중날의 공양에는 조상과 이웃을 위한 마음이 함께 깃듭니다. 조상께 감사하고 그 은혜를 기억하며 음식과 정성을 올리는 것은 곧 나를 길러온 뿌리를 소중히 하는 마음입니다. 그 마음이 집안의 평화를 불러오고 좋은 인연을 지켜줍니다. 또한 백중날의 공양은 가난하고 소외된 이웃을 생각하며 자비를 회향하는 의미도 있습니다. 내가 가진 작은 것이라도 기꺼이 나누면 그 나눔의 힘이 내 가족에게도 선한 기운으로 되돌아옵니다. 부처님께서는 탐욕을 내려놓고 나누는 삶이야말로 가장 위대한 공덕이라고 강조하셨습니다. 많은 것을 베풀지 못하더라도 한 그릇의 밥, 한 잔의 물에도 자비를 담아 올리면 그 마음이 바로 공양이 됩니다. 집안에서 마련한 음식에도 고마움과 존경을 담아 올리면 그것이 부처님께 전해지고 다시 가족 모두의 복으로 흘러들어옵니다. 이 복덕이 집안에 흐트러진 운을 바로 세우고 선한 기운을 모아주어 마침내 평온을 지켜줍니다. 백중날 공양을 올리면서 한 가지 더 기억해야 할 것은 마음을 맑게 유지하는 것입니다. 음식의 값어치보다 그 마음의 깨끗함이 더 소중합니다. 거짓이나 억지스러움이 없고 진심으로 올린 공양이라야 복덕이 깃듭니다. 이렇게 공양을 실천하면 조상과 이웃을 위하는 자비가 피어나고 부처님의 가르침이 집안 구석구석까지 스며듭니다. 결국 공양의 행위는 내 마음을 살피고 다시 고요히 돌아보게 하는 수행의 자리이기도 합니다. 백중날 이 공양의 지혜를 마음에 새겨 당신의 가정에 따뜻하고 선한 기운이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그 복이 긴 세월 이어져 당신과 당신의 가족을 지켜주기를 마음 깊이 빌어봅니다. 사 부 세 번째 실천, 조상과 이웃을 위한 회향. 백중날의 세 번째 실천은 회향입니다.
회향이란 내가 쌓은 공덕을 다시 조상과 이웃, 그리고 모든 중생에게 돌려주는 아름다운 마음의 실천입니다. 부처님께서는 공덕을 쌓았다면 그 공덕을 홀로 움켜쥐지 말고 함께 나누라고 가르치셨습니다. 공덕을 회향하는 마음이 곧 자비이며 그 자비가 더 큰 복이 되어 돌아온다고 하셨습니다. 백중날 우리는 조상을 위해 기도하고 공양을 올리며 선한 마음을 모읍니다. 그 공덕을 먼저 돌아가신 조상들에게 회향합니다. 오랜 세월 우리의 뿌리가 되어주신 조상들이 평안히 머물기를, 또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라 더 나은 세상으로 나아가길 기원합니다. 또한 이 공덕을 지금 함께 살아가는 이웃에게도 회향합니다. 가까운 가족, 멀리 있는 이웃, 그리고 세상 모든 고통받는 중생까지 나의 선한 마음을 나눌 수 있다면 그 마음이 언젠가 내 삶에 다시 빛이 되어 돌아올 것입니다. 회향은 내가 가진 것을 줄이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넓히는 일입니다. 내 복을 나눈다고 해서 작아지는 것이 아닙니다. 부처님께서는 공덕을 나눌수록 그 복이 더 커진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마치 등불이 다른 등불을 밝혀도 자기의 빛을 잃지 않는 것처럼 공덕의 나눔도 더 많은 빛을 만들어냅니다. 백중날 조상과 이웃을 향해 나의 선행을 나누는 이 회향이 집안의 기운을 맑게 하고 평안을 불러옵니다. 내가 쌓은 작은 공덕이라도 회향하는 순간 더 큰 덕으로 자라나 집안 구석구석을 비추어 줍니다. 회향의 마음은 교만을 잠재우고 겸손을 되찾게 해줍니다. 내가 쌓은 공덕이 나 혼자만의 것이 아님을 깨닫게 되면 교만이 스며들지 못합니다. 그 마음이야말로 부처님께서 가장 기뻐하신 맑은 자비의 마음입니다. 오늘 백중날을 맞아 당신이 베푼 모든 공덕을 조상에게, 이웃에게, 그리고 세상 모든 중생에게 회향해 보십시오. 그 마음이 당신의 가정을 밝히고 더 깊은 평안을 선물할 것입니다.
회향의 힘이 머무르지 않고 계속 흐르기를 당신의 기도 속에 담아보길 바랍니다. 그 끝없는 자비가 당신의 집안에도 머물러 언제나 선한 인연으로 꽃피기를 함께 빌겠습니다. 오부 백중날에 피어나는 선한 기운. 백중날이 되면 수많은 이들이 부처님 앞에 모여 공양을 올리고 참회하며 회향의 마음을 실천합니다. 그 수많은 선한 마음들이 한데 모여 맑고 밝은 기운을 만들어냅니다. 부처님께서는 사람의 마음이 선하면 그 선한 기운이 집안과 마을, 나아가 세상에까지 흐른다고 가르치셨습니다. 작은 등불 하나가 어두운 방을 밝혀주듯 한 사람의 선한 마음도 주변을 환히 비추는 힘이 됩니다. 백중날의 선행은 혼자만의 수행이 아닙니다. 가족과 함께 마음을 모아 부처님께 기도하고 조상과 이웃에게 복을 회향하며 선한 씨앗을 심는 일입니다. 그 씨앗은 조용히 그러나 꾸준히 우리 삶을 맑히고 집안의 어두움을 밀어내는 힘이 됩니다. 우리는 흔히 운이 좋기를 바라지만 부처님께서는 운도 결국 내 마음에서 비롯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맑은 마음이 맑은 운을 부르고 탐욕과 분노가 사라진 자리에는 선한 기운이 찾아듭니다. 그 기운이 당신의 가정을 평온하게 하고 다툼을 멀리하며 좋은 인연을 머물게 합니다. 백중날 이웃과 함께한 공양, 조상을 향한 감사, 회향의 실천은 곧 집안의 선한 흐름을 만들어냅니다. 그 마음이 계속 이어지면 한 해의 근심과 장애가 서서히 걷히고 마침내 밝은 복이 깃들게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선한 마음이 모이면 하늘도 감동한다고 하셨습니다. 조상의 혼이 평온해지고 살아있는 이들의 삶에도 복이 스며들어 새로운 문이 열린다고 가르치셨습니다. 백중날의 기도가 바로 그 문을 여는 열쇠가 됩니다. 작은 정성이라도 진심을 다하면 부처님께서 헤아려 주십니다.
그 작은 마음이 결국 큰 복으로 자라 당신의 가정에 든든한 울타리가 되어줄 것입니다. 오늘 백중날의 이 고요한 자리에 앉아 마음을 다잡아 보세요. 선한 기운이 당신의 숨결 속에 피어나 가족과 이웃 그리고 세상까지 따뜻하게 감쌀 것입니다. 선한 기운은 결코 헛되이 사라지지 않습니다. 당신이 쌓은 공덕과 자비의 마음이 언제 어디서든 빛처럼 번져 새로운 복의 씨앗이 될 것입니다. 육부, 집안의 운을 이어가는 부처님의 가르침, 백중날에 실천한 참회와 공양, 그리고 회향의 마음은 그날로 끝나지 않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선한 기운을 쌓은 뒤에도 그 마음을 잊지 않고 이어가라고 가르치셨습니다. 우리가 만든 밝은 기운을 꾸준히 지켜나가는 것이 집안의 운을 굳건히 하는 길입니다. 마치 깨끗이 청소한 방을 다시 더럽히지 않으려 조심히 쓰듯이 마음의 평온도 돌아보며 살펴야 유지됩니다. 집안의 운은 우연히 생겨나지 않습니다. 그 집을 사는 사람들이 생각과 말과 행동이 차곡차곡 쌓여 보이지 않는 기운을 만듭니다. 부처님께서 삶의 습관을 중요하게 여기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공덕을 쌓아도 언제나 화내고 탐욕과 미움에 빠져 살면 복이 들어오지 못합니다. 백중날의 마음을 평소에도 잊지 않고 작은 말 한마디, 작은 행동 하나에도 부처님의 가르침을 떠올려야 합니다. 집안에서 서로를 존중하고 이웃과도 따뜻하게 지낼 때 그 기운이 이어져 운이 흐르듯 흘러갑니다. 작은 다툼을 피하고 불필요한 원망을 내려놓으며 늘 감사하는 마음을 품는다면 그 마음이 곧 집안의 울타리가 되어줍니다. 부처님께서는 스스로 마음을 밝히면 주위 사람들도 함께 밝아진다고 하셨습니다. 내가 맑아지면 가족도 이웃도 그 기운을 나누어 받게 됩니다.
그렇게 한 집안의 운은 서로의 선한 기운으로 이어져 견고해집니다. 백중날 이후에도 이 마음을 놓지 마십시오. 때로는 흔들리고 분노가 솟아나더라도 부처님을 떠올리며 숨을 고르고 자비의 눈으로 다시 바라보세요. 그 작은 멈춤이 큰 복의 씨앗이 됩니다. 집안의 운은 행운처럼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에서 매 순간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오늘도 내가 어떤 마음으로 살고 있는지 한 번 더 살피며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르길 바랍니다. 백중날의 공덕이 그 하루로만 머물지 않고 일상으로 이어질 때 당신의 집안에는 변함없는 평온과 복이 자리를 잡을 것입니다. 부처님께서 비추어 주신 자비와 지혜의 길을 조금씩이라도 걸어간다면 집안의 운은 흐르지 않고 단단히 머물러 당신과 가족을 오래도록 지켜줄 것입니다. 칠 부 백중날 이후 마음을 지키는 법. 백중날이 지나면 사람들은 다시 일상의 분주함으로 돌아갑니다. 참회의 마음, 공양의 정성, 회향의 자비도 언젠가 흐릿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부처님께서는 그 마음을 일상으로 이어가라고 가르치셨습니다. 하루의 기도가 단 하루의 빛으로만 머물지 않도록 마음을 돌보아야 합니다. 백중날의 자비와 감사, 그 선한 마음을 평소에도 꺼내 쓰는 것이 가장 큰 수행입니다. 사람들은 삶의 바쁨에 쫓겨 다시 옛 습관으로 돌아가곤 합니다. 화를 내고 탐욕을 좇고 미움을 쌓으며 맑았던 마음을 흐리게 만듭니다. 그러나 부처님께서는 잠시라도 멈추어 바라보라고 하셨습니다. 내 마음이 흔들릴 때 숨을 고르고 스스로에게 묻는 것입니다. 지금의 내 마음이 과연 평온한가? 상대를 해치지 않는가? 이 질문을 자주 던지면 마음이 다시 백중날의 고요함을 되찾게 됩니다. 백중날은 그저 조상에게만 향한 자리가 아닙니다. 살아있는 나의 마음까지 밝히는 자리였습니다. 그 빛을 매일매일 이어갈 수 있도록 조금씩 마음을 살피며 걸어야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작은 선행이라도 지속될 때 큰 힘을 발휘한다고 하셨습니다.
하루 한 번 부드러운 말을 건네고 하루 한 번 화를 잠시 내려놓으며 하루 한 번 고마움을 떠올려 보십시오. 이 작은 실천이 결국 큰 복을 만들어 집안과 삶을 지켜줍니다. 또한 조상께 감사하는 마음을 가끔씩 떠올려 보세요. 조상의 은혜는 언제나 나를 지탱해주는 뿌리입니다. 그 마음을 잊지 않으면 세상 어떤 바람에도 흔들리지 않는 강인함을 가질 수 있습니다. 이웃을 바라볼 때도 백중날의 회향을 기억해 주세요. 내가 가진 것을 조금씩 나누며 살아가는 삶, 그 삶이 복을 오래도록 머물게 합니다. 나의 자비가 누군가의 눈물을 닦아주고 누군가의 고통을 덜어준다면 그 복은 반드시 다시 나에게로 흘러옵니다. 백중날은 지나가지만 그 가르침은 늘 당신 곁에 있습니다. 평온하고 고요한 마음, 선한 실천의 습관, 자비의 시선을 매일 새롭게 세우십시오. 그러면 당신의 집안에도 언제나 빛이 머물고 어두운 기운이 스며들지 못할 것입니다. 부처님께서 전해주신 이 지혜의 등불을 매일 마음에 켜두세요. 그러면 언제든 삶이 흔들릴 때 당신을 다시 일으켜주고 조용히 위로해 줄 것입니다. 오늘도 백중날의 마음으로 숨을 고르고 자비를 품으며 당신의 길을 걸어가길 바랍니다.